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 올립니다. 오늘은 3월 19일 목요일 오후 9시 58분입니다. 어제는 어제보다 좀 많이 올라오긴 했습니다. 알트코인들 올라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좀 가슴에 통증이 좀 있어가지고 조금 간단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발열이 없어서 병원 가기도 좀 뭐하고 병원에 가면 없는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뭐 그렇습니다. 30만원 추가로 또 출금 완료했고요. 거래 내역 이루어진 거고 그렇습니다. 비트도 좀 오르긴 하는데 뭐 지금 스트라티스 이거 지금 1시간 만에 대체 이게 몇 프로가 오르는 거냐? 예, 400원에서 1800원까지 대체 4배 넘게 올랐네요. 1시간 만에. 참 다이나믹한 그런 코인판입니다. 뭐 이런저런 코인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다 올랐으니까 떨어진 코인 하나도 없네요. 대부분 다 수익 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수익 축하드리고요. 더 많이 버셨으면 하네요. 지금 비트맥스입니다. 5800선인 것 같은데요. 오늘 밤 6000을 가려고 하는 것인지 일단 뭐 상승 분위기인 것 같긴 합니다. 어디까지 갈지 한번 더 지켜보시죠. 그냥 간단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많기도 하고. 일단 뭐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세계 증시하고 같이 가다가 지금은 또 같이 안 가더라 하는 뭐 디커플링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일단 주식은 많이 좀 하락을 하는데 비트코인은 안정되어 있다라는 얘기니까 좀 달라지는 것이 아니냐 뭐 그런 식의 행복회로 얘기죠. 뭐 그냥 전반적인 얘기를 그냥 하는 거니까 그렇고요. 방금 테더는 또 한 서너 시간 전에 6천만 테더를 또 6천만 테더를 추가로 발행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늘 해가지고 이틀 동안 1,800만 달러 상당의 테더를 발행했다고 하네요. 이게 긍정적인 작용을 하겠냐 식의 얘기를 사람들은 논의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비트가 바닥을 찾으면 엄청난 상승이 온다는 건데 이건 당연한 얘기인데 윌리오가 좀 약간 실망스러운 얘기를 했네요. 사람들이 바닥이 어딘지 몰라서 찾는 것이지 바닥은 다 찍으면 당연히 올라오겠죠. 뻔한 얘기를 하다니 약간 윌리오 실망입니다. 옵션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3월 27일 날 옵션 만기가 되는 게 있는데 요때 이제 크게 하는 게 이제 14,000달러, 9,000달러래. 그래가지고 요 가격까지 한번 치솟지 않겠나 그런 식의 행복회로를 얘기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뭐 오르면 좋은 거니까 그렇고요. 뭐 제가 물론 스팀 얘기인데 이거 이제 내일 밤 11시에 하드포크 하는데 하이브로 하드포크 하죠. 이때 이제 바이낸스, 뭐 빗썸, 뭐 아니면 뭐 업비트 다 지원한다고 하니까 보면 될 것 같고요. 뭐 똑같은 얘기입니다. 하이브가 뭔지 어떤지 뭐 자세하게 나온 내용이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는 것이고 궁금하시면 읽어보시고 아니면 마는 겁니다. 스팀이나 하드포크 혹은 뭐 하이브 하는 얘기는 이분이 좀 많이 적어놓으신 게 있어요. 쭉 이래가지고 본인의 의견하고 내용이 좀 적힌 게 있으니까 궁금하시면 한번 쭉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다 링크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우한폐렴 얘기입니다. 뭐 간단하게 그냥 하겠습니다. 17살 아이가 이제 사망했는데 사망 진단서는 코로나인데 폐렴으로 바꾸겠다는 얘기입니다. 참 그러네요. 그리고 마스크 줄 선 다음에 발열돼가지고 마지막 말이 엄마 아파인데 우리도 다 줄을 서야 되잖아요. 저도 줄을 섰고요. 참 남일 같지가 않은 거죠. 하룻밤 만에 오늘 밤 넘기기 힘들다라는 건데 사망 의문점 3가지. 40일 동안 없는데 왜 보냈나? 139 연락했는데 왜 결과 안 나왔다고 애매하고 뭐 하는 건지 참 그래요. 이게 저희가 다 겪어야 될 상황인데 소변이나 가래서 분명히 한 차례 부분적 반응이 나왔는데 양성이 나왔는데 결국은 이 친구가 음성을 받았습니다. 그래요. 당국은 부검 필요치 않다고 결론 내렸는데 부검은 이건 유가족이 요구하는 거 아닌가? 이거 뭐 당국이 얘기하니까 뭐 그렇고 영남대병원 실험실 오염된 거 아니냐 뭐 그런 식의 얘기를 정부에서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인들 뭐 질병관리본부에서 이제 신뢰성을 의심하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정작 영남대병원은 밤새워서 사람들이 고생하셨는데 오류라고 하니까 약간 좀 어이가 없다라는 반응입니다. 당연하겠죠. 뭐 계속 검사했는데 음성 나왔는데 오염됐으면은 마지막 것만 양성이 나올 리가 없겠죠. 근데 마지막 말이 좀 그런 게 질본에서 그렇다는데 우리가 어쩌겠느냐. 지금까지 애써온 의료진이 속 터질 것이다. 근데 이분들이 쓰러지게 되면 우리는 대한민국은 이제 이탈리아 꼴 될 텐데 참 뭘 믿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전국의 요양병원의 원인불명 폐렴 환자가 전부 다 음성이랍니다. 전부 다. 이걸 진단 키트를 어떻게 손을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해요. 신천지 신자가 10분 만에 감염, 경증인데 폐가 찢어지듯이 아프다라는 겁니다. 참 오죽하면 대학교에서 6,000명이 한꺼번에 이거 우한 코로나 자자차지 말고 의료진의 헌신을 도적질하지 말라고 이렇게 성명을 내셨어요. 오죽하면은 아이, 오죽하면 말이죠. 공항인데 검역소장이 유증상자가 하도 많이 오니까 정총리가 대책을 세워. 아니 들어오게 했으면 대책을 세우던가 아니면 대책 없으면 들어오게 하지 말든가 해야 되는데 솔직히 잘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마스크 업체 지오영, 정부는 계속 지오영을 감싸고 있는데 뭐 두 명씩 분류한다고 그랬는데 분류하지도 않잖아요. 약국에 가면 약사가 분류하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약사가 분류하니까 늦어져요 얘기하는 거 우리 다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리고 뭐 소분하는 것도 하나도 안 하고 있는데 전부 다 정부가 감싸고 있고 이러니까 의혹만 나오는 것 같고요.
국민들 얘기입니다. 이 시기에도 두 살배기 딸 데리고 유럽 여행 가는 용인 부부 확진이고요. 이 시기에도 유럽을 가야 되나 보죠. 확진받은 펜싱과 대표. 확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태안에 여행 가는 겁니다. 그냥 참 왜 이런가. 이게 물론 다 그렇진 않을 텐데 밀레니엄 세대가 20, 30대가 조금 이제 국가적인 목표에 익숙지가 않고 너무 개인주의다라는 식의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사람에 따라 다른 거지 다 20, 30대가 다 이렇진 않아요. 성공적인 방역을 한 나라는 이제 외신을 보게 되면 대만, 싱가포르, 홍콩이죠. 대한민국은 초기에 다 들어가서 완전히 우르르 그냥 전부 다 들어왔고 이제 의료진만 죽는 거죠. 의료진이 죽을 것 같이 노력을 해가지고 한 이 정도인 것인데 참 자자천하고 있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해외 얘기입니다. 미국 정부 봉쇄 안 하면은 끝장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경기든 뭐든 뭐 사람이든 그렇고요. 그리고 유럽중앙은행 1000조, 1030조 원 양적 완화하기로 한 것이고, 지금 미국은 국회의원도 걸렸고, 네, 그리고 노숙자분 뭐 어느 나라 다 노숙자는 있으니까 미국뿐만 아니라요. 팬데믹 뇌관이다라는 얘기. 대한민국도 노숙자는 있으니까 당연히요. 날 더워지면 당연히 나오니까 그렇고. 마지막 얘기입니다. 이탈리아는 40% 여전히 밤에 돌아다닌다는 얘기입니다. 40%. 이탈리아가 이탈리아 국민성이 그렇다면 제가 이해를 하겠는데 이 사람들이 들어오는 걸 막지를 않잖아요. 대책이 없잖아요. 근데 안 막으면서 이 이탈리아가 다 감염되는 게 남나라 얘기가 아니죠. 뭐 희망적인 얘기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주식은 계속 다 떨어진다고 하는 것 같고요. 뭐 이제 뭐 부동산이나 실물 경제도 슬슬 좀 영향이 오는 것 같은데 각자 다 대처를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제 뭐 코인하기로 했으니까 여기 좀 해봐야죠. 일단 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돈을 많이 버셨길 바라면서 지금 뭐 떨어진 게 없으니까 대부분 다 상승이라 다 수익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뭐 조금 덜 벌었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또 내일 또 한번 또 봐야겠습니다. 예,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